머스크 최악의 날. 테슬라 마이너스 구 점 칠오 퍼센트 나스닥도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테슬라가 이십 일 부진한 실적으로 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면서 기술주까지 악영향을 받았다. 테슬라 창업자이자 오너인 일론 머스크는 이날 자신의 화성 탐사 프로젝트 기업인 스페이스엑스의 최대 프로젝트인 스타십 발사까지 공중 폭발되는 불운을 겪었다. 머스크는 배운 게 많다며 수개월 내에 다시 도전할 것이라고 말했지만 이 괴짜 천재를 바라보는 투자자들의 시선은 늘 그랬듯이 불안하다. 머스크는 같은 날 마이크로소프트를 상대로 인공지능 관련 소송전까지 예고했다. 뉴욕 증시는 테슬라가 트리거가 돼 불안감이 가중되며 삼 대 지수가 모두 하락하며 주 후반 불안감을 키우고 있다. 이날 다우존스 지수는 전일보다 백팔 점 칠사 포인트 하락한 삼만 삼천칠백팔십팔 점 이칠을 기록했다. 나스닥 지수도 구십칠 점 육칠 포인트 내린 만 이천오십구 점 오육에 거래를 마쳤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이십사 점 칠삼 포인트 하락한 사천백이십구 점 칠구에 마감했다. 전기차 업계의 대장주인 테슬라는 최근 가격이나 치킨 게임을 벌이면서 마진이 줄고 있다. 테슬라는 어제 장 마감 후 지난해에 비해 순이익이 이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고 밝혔는데 오늘 개장 이후 주가가 급락하기 시작해 결국 구 점 칠오 퍼센트 하락하며 거래가 마무리됐다. 기술주 약세에 통신 대장주도 급락. 테슬라 주가가 무너지면서 기술주들까지 약세를 보였다. 인공지능 업계의 대장주인 엔비디아가 이 점 구육 퍼센트 내렸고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도 하락세였다. 통신 대장주인 에이티앤티 주가는 실적 하락을 보고한 후 십 퍼센트 넘게 밀렸다. 에이티앤티의 매출은 삼백일억 사천만 달러로 예상치 삼백이억 칠천만 달러보다 다소 적었다. 그러나 회사는 주당 육십 센트의 수익으로 주당 오십구 센트 컨센서스 예상치보다 약간 높은 수준을 보였다. 주가는 성장의 한계를 노출했고 향후 전망이 불확실하다는 이유로 십 점 팔사 퍼센트나 급락했다. 에너지 산업 역시 유가가 약 이 퍼센트 하락하면서 약세 영역으로 진입하려는 모습을 보였다. 라일리 파이낸셜 전략가인 아트 호커는 다음 주 대형 기술주들의 실적 발표와 함께 어닝 시즌이 본격화되면서 지수는 진짜 시험대에 올라설 것이라고 우려했다. 금리 인상 약효 나오는데 또 올리려나. 경제 데이터는 경기 침체를 예고하는 수순에 들어갔다. 필라델피아 연방준비제도가 발표한 사월 제조업 지수는 마이너스 삼십일 점 삼으로 블룸버그 예상치 마이너스 십구 점 삼을 크게 하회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오월 이후 최저 수준이다. 노동부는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사만 오천 건이라고 밝혔다.
전주에 비해 오천 건 늘어난 것인데 이 주 연속 증가세다. 뜨거웠던 노동시장이 빠르게 식고 있다는 분석인데 그동안 끈끈했던 인플레이션이 연준의 꾸준한 금리 인상을 맞아 본격적으로 경기를 냉각시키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준은 오월 초 공개시장위원회에서 이십오 비피 기준금리 인상을 예고하고 있다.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준 총재는 이날 금리가 올해 조금 더 인상되고 한동안 유지될 수 있다고 오월 인상을 예고했다. 그는 애크런에서 열린 연설에서 기준금리가 오 퍼센트 이상으로 움직이고 실질 연방기금금리는 한동안 플러스 영역에 머물면서 통화정책이 올해 좀 더 제한적인 영역으로 이동할 필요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다. 트레이더들은 오월에 연준이 이십오 비피 금리를 추가로 인상할 확률을 팔십삼 퍼센트로 보고 있다. 금리 인하 전망은 연말이나 연초로 예상된다. 미국 국가부채 한도 한계, 옐런마저 중국의 저자세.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큰 거시적 문제가 시장을 혼란에 빠뜨리기 위해 기다리고 있다고 경고했다. 미국 국가부채 한도를 늘리는 워싱턴 의회의 협상을 말하는 것인데 이 리스크가 실제로 협상 불발로 터질 경우 잠재적인 정부 폐쇄가 이루어질 수 있고 이는 미국의 국가신용등급뿐만 아니라 달러화의 기축통화 권위에 심각한 타격을 줄 것이라는 우려다. 이와 관련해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은 워싱턴 존스홉킨스대 고급 국제대학원 연설에 앞선 인터뷰에서 미중관계 개선을 위해 중국을 방문해 시진핑 국가주석이나 그가 지목하는 협상 상대를 만날 용의가 있다고 유화적 제스처를 취했다. 중국은 미국의 friend shoring과 대중국 제재에 맞서 자신들이 보유한 막대한 양의 미국 국채를 시장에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팔아대고 있다. 중국은 그러면서 미국 의회가 국가부채 상한선 해제를 놓고 벌이는 싸움을 흥미롭게 지켜본다. 미국이 만약 부채 한도로 인해 국채 채무 불이행을 기록한다면 전 세계 기축통화인 달러의 지위가 심각히 위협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옐런은 이날 사전 인터뷰에서 달러의 지위에 대한 즉각적인 위협은 보이지 않는다고 단언했다. 테슬라 중국서도 밀리면 어쩌지? 월가는 테슬라가 중국에서 가격을 인하해야 할 수도 있다고 전망하고 있다. 얼라이언스 번스타인 수석 애널리스트 토니 사코나기는 테슬라는 아직 중국에서 가격을 인하하지 않았지만 우리는 그럴 가능성이 높으며 숫자에 반영되지 않았다고 생각한다며 테슬라의 공격적인 성장 지표는 확장 가능한 신제품 없이는 달성할 수 없다고 했다. 테슬라는 내년 중 사이버 트럭을 내놓을 것으로 알려졌지만 이 제품의 초도 공급량은 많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사코나기는 테슬라가 내년에 어떻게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성장할까요? 라고 되물은 뒤 아마도 마진에 더 많은 압력이 있을 것이라고 비관했다. 머스크는 불확실한 시대이지만 내 추측으로는 약 일 년 정도 경제적인 폭풍우가 몰아칠 것이라며 주요 지정학적 와일드카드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내년 봄쯤에는 날씨가 화창해지기 시작할 것이라고 말했다.
전기차 핵심인 배터리와 그 원료인 리튬 가격이 지정학적인 정치 문제로 너무 올라서 마진에 문제가 있다는 분석이다. 이천이십일 년 탄산리튬 현물가는 톤당 삼만 삼천백오 달러였지만 지난해 십일월엔 톤당 팔만 칠천삼백십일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머스크는 이날 테슬라와 스페이스엑스 문제 이외에도 에이아이 문제와 관련해 마이크로소프트를 상대로 소송전을 예고했다. 머스크는 미즈가 트위터 데이터를 사용해 불법적으로 에이아이 훈련을 해왔다며 미즈의 챗지피티와 데이터 소유권을 둘러싼 전쟁을 암시했다. 실제 머스크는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에이아이의 초기 창립자 중 한 명이었지만 이천십팔 년에 이사회를 떠났고 최근에는 에이아이의 지나치게 빠른 성장을 막아야 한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다. 뉴욕 박준식 특파원 이메일 주소.